자, 역사적인 성인이의 첫 프로틴 시식.
뭐야, 영상이야?
이번에 먹는 프로틴은 임팩트 웨이 프로틴 마이프로틴의 말차라떼 맛이고요. 자, 먹어봐 이제. 먹을만하지?
그러게?
그래, 먹을만하다니까? 그게 얼마나 역사적인 순간이야 이게. 왜?
두 모금부터는 안 되겠어.
<laughs> 안 돼. <clears throat> 안 돼. 버릴 순 없어 이거.
버리진 않겠는데 지금 담은 못 먹겠는데? 좀 천천히, 천천히 먹자.
무슨 소리야?
너도 원샷은 안 할 거 아니야.
아니, 난 족같아서 원샷해. 도저히 저 맛을 두 번 느끼고 싶진 않기 때문에 나는 바로 먹는 편이긴 해.
그걸 맨 처음 말해줬으면 좋았을 거야.
내 얘기했었잖아. 족같긴 한데 참고 먹을만 하다고.
어, 그 설명 그대로야. 야, 녹차향 좀 나긴 나는데?
음. 녹차 맛이 아니라 녹차 향이 나지.
어, 이걸 돈 주고 먹는다고?
<laughs> 아니, 누구는 몸이 좋아지려고 목숨을 걸고 운동을 하기도 하는데 고작 이 정도 못 먹어?
아니, 이 맛은 아닐 것 같아. 아,
괜찮지?
아니? 아씨,
뭐야, 씨발 정도야?
아니야. 맞는 것 같아.
이게 다 근육이 되는 거야. 먹어야 돼.
일단, 이거 나중에 이름 알려줘.
응. 어. 왜 이것만 피해서 먹게?
<laughs> 그것만 피할게.
아니? 일단 이거 남은 거 너 가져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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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.
괜찮아.
아, 이거 네 생일 선물이야 이거.
안 받을게.
중만이의 철봉과 딱 잘 어울리는 그거지?
아니야.
나도 질렸거든 이 말인제? 이거 족같아서 더 이상 못 먹겠으니까
에바야. 난 지금 한 컵에 질렸다고.
이제 한 500g에서 1kg 정도 남았나? 그치? 그 정도 남았겠지?
안 줘도 될 것 같아.
아니, 이거 생일 선물이야.
그 뒤에 있는 건 맛이 다른 거야?
어, 이건 딴 맛이야.
넌 저걸 먹겠다고?
응.
차라리 다크초코가 나았어.
이거는 아직 안 뜯은 거야. 그래서 줄 수 없거든.
<laughs>
왜 첫 모금 먹을 때 그 먹을 만한 데는 어디 갔는데?
한 모금은 먹을만해. 두 모금부터는 아니야. <laughs> 와, 어떡해. 예전에 해찬이한테 얻어먹을 땐 이런 맛이 아니었는데.
아마 그럴 거야. 내가 생각해도 이거 좀 정상이 아닌 정도로 맛이 없거든? 더 맛있는 거 많겠지.
어,
줘봐. 이 아까운 걸 왜 안 먹지?
아니, 어, 아, 그게 돼? 난 목구멍에서 와, 씨발, 뭐한 짓이야 하고 막아버리는데?
맛있네.
맛있으면은, <laughs> 아니,
맛있는 거 친구 주는 거지. 아, 이건 네 거야, 근데 진짜.
아니,
중만이의 철봉 선물 이후로 딱 맞는 거 같아.
아닌 것 같아.
아니, 딱 맞아. 빨리, 빨리.
이거 집에 가져가면 혼날 거야.
무슨 소리야. 아들이 운동하려고 가져왔다는데. 살구에 대한 보답이야, 이건.
<laughs> 왜? 아니, 살구 맛있었잖아.
당분이 단백질로 바뀐 거야. 개꿀이지?
아니야.
넌 나한테 당을 줬지만 나는 너에게 단백질을 줘.
나도 당으로 바꾸고 싶었어.
이런 친구가 어딨어. 빨리 남은 거 마셔.
에바야. 아, 이건 마시더라도 이건 에반 것 같아. 난 차라리 새 걸 살래. 이것만 <laughs> 아니면 될 것 같아.
에이, 맛이 뭐가 중요해. 성분이 중요하지, 성분.
중요해. 아니야, 맛 중요해.
아이, 잘했다. 아이, 잘했다.